중학교 삼 학년 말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기 시작했어요.
나도 중삼. 화장을 하면 뭔가 내가 나가는 기분이 들잖아. 탈출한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난 화장을 하지.
나는 약간 우리 학교가 본인들만의 개성이 있는 학교니까 그래서 나를 조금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화장을 하는 것 같아.
있지, 있지, 있지. 그런 말 있잖아. 막 스무 살 돼서 화장해도 늦지 않는다.
음, 어, 나도, 나도!
그 말을 하는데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. 왜 다른 애들 다 하는데 나는 생얼로 다니기 뭔가 그렇잖아.
우리가 더, 어. 그치.
일진 메이크업. 세 줄 아이라이너 그리는 거.
어, 여기 은갈치 있잖아.
어? <laughs> 세 마리.
우리 동네에도 꽤 많아. 그렇게 하고 다니는 학생들이.
아, 진짜?
쌍꺼풀 라인에 하나, 원래 아이라인 그리는데 하나, 여기 언더에 하나 하고 이제 애교살에 이제 글리터를 왕창 바르는 거지.
어, 그치. 맞아, 맞아. 한 게. 그치. 갈치지, 갈치 뭐. 삐약. 연예인들도 많이 쓰시더라고, 요즘.
맞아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롬앤, 블랙로즈. 그래, 이글립스.
이글립스, 그래. 피부 이런 데는 이니스프리, 더 페이스샵 이런 데 애들 많이 가더라고. 틴트? 이런 음. 거는 스타일쉐어에 보면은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이렇게 써있는 거 있잖아.
어.
그런 거 많이 사고, 인가가 요즘 또 세일을 했어.
인가.
인가 애들 또 많이 쓰더라고.
입생로랑의 틴트를 너무 써보고 싶어. 이게 좀 깐지가 난다고 해야 되나?
아, 맞아. 마크 있잖아.
어! 어, 맥은 너무 흔하잖아, 솔직히. 근데 입생로랑을 되게 예쁘더라고.
나는 맥.
맥은 너무 흔하잖아, 솔직히.
<laughs> 미안. 나 맥 쓰고 싶은데.
아! 어! 야, 미안하다.
화장을 시작해보도록 할게.
아.
기초 클린업 하이드로 에센스 에멀전인데 좋아. 진짜 보습이 장난 아니야.
부드러운 사용감에.
이게 여드름도 하면 잘 안 일어나더라고.
진짜?
그다음에 이니스프리 톤업 노세범 선스크린인데 기름기도 잘 안 올라오고 이렇게 좀 웃기지만
응, 노세범 필요 없어, 이거 쓰면. 음흠.
열심히 두들겨려.
음.
이거는 더샘 샘물 우드 아이브로우 검정색. 그 전에 스크류 브러쉬로 정리를 할 거야. 이렇게 하면은 수월하더라고.
오, 뭔가 채워졌네.
밀어줘야지. 안 하면 허전해. 네.
어, 브러쉬 귀여워, 뭐야?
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유니콘 브러쉬. 에뛰드하우스 생자몽 타르트고요. 이백 년 된 초코 가게. 일단 갈색이랑 이거랑 이렇게 두 번 해서 이렇게 털털털털 털고 위에 안 하고 저는 약간 언더에 집중하는 편이라 이렇게 삼각존 알죠?
네.
삼각존이랑 언더에만 해요. 근데 이거 되게 연하게 해야 돼, 이것도. 음, 뭔가 좀 달라졌는데? 반대쪽도?
네.
학교 애들이 밑에다가 많이 해, 섀도우를.
아, 리라아트 고등학교의 유행.
마스카라도 언더만 해, 나는. 메이블린 마스카라인데 브라운? 이것도 언더만. 눈을 크게 뜨고.
네.
왜 이거 마스카라 하면은 입 벌려지잖아.
<laughs> 아, 알아. 음, 음.
대망의 글리터. 이거는 맥킨요요 건데 어디 거더라? 거가 아니야.
맥킨 뉴요커라며.
올리브영이나 롭스 가서 찾으시면 될 것 같은데 또 너무 많이 칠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은갈치가 되니까 적당히.
응. 바르기 편하게 돼 있다.
콧대를 한번 세워볼 거예요. 따로 쉐딩을 안 쓰고 아이브로우로 짝짝 그어서 써요. 이거는 이니스프리 건데 갈색. 이름을 까먹었어요. 여기 코 라인에 따라서
신기해.
블렌딩을 해줘요. 입술을 발라볼 거야. 블랙루즈 에어핏 벨벳 틴트 말랑말랑 홍시 삐아의 십삼 호 예술적. 저는 이걸 베이스로 먼저 바를 거예요.
예쁘다.
안쪽에만 그라데이션으로.
블랙로즈 거 되게 진해.
좀 too much하게 바르면 쥐잡아먹은 것처럼 되더라고.
음.
친구가 미국 가서 사온 트럼프 립밤. 여기 트럼프가 그려져 있어요. 인싸템. 제 메이크업은 끝이에요.
일단 저는 이걸로 발라줄게요. 이거 굉장히 촉촉하다고. 쿠션.
쿠션.
투쿨포스쿨 아트 클래스 왜 이렇게 길어? 스튜디오 드땅트 픽싱 커버 쿠션 일 호 포슬린.
양은 어때?
양 좋아.
양.
이거 리필도 하나 더 줘.
아, 진짜?
응. 섀도우를 할 건데 이렇게. 이거는 입큰 트윙클 아이 컬렉션 소녀튜드. 이거랑 이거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여기 눈에 자연스럽게 발라주세요.
음.
그리고 이 진한 거 있지?
음.
이거를 여기 요쯤에다 한번 더 발라줘.
아, 약간 아이라인 선?
어. 나는 여기 밑에 너처럼 이렇게 어, <laughs> 반짝이 나는 게 좋단 말이야?
언더?
그래서 여기 이렇게 펄이 있어.
오.
이거 흰 색깔이랑 골드랑 이렇게 섞어.
골드.
응. 섞어서 여기다 이렇게 발라줘. 이렇게 발라주고. 시세이도 뷰러입니다. 뿌리 끝까지 찝어 이렇게.
와.
블러셔. 이거는 <laughs> 부셔졌어.
어.
다이소 거야 이건. 그리고 이거는 릴리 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유코 셀피빔. 얘를 이렇게 해서 웃으면 <laughs> 광대 나오지?
광대, 광대.
여기다가 발라주세요. 이렇게 뿅뿅. 입술을 할 건데 이거 쓰리씨 거 벨벳 립 틴트. 나도 블랙루즈. 과즙 톡톡 자몽. 이 안에만 이게 또 세로로 발라야지.
나는 그냥 가로를 일자로 쫙 바르는데.
아니요? 이렇게 해서 그라데이션 인 듯 아닌 듯? 마지막에는 무조건 이 향수로 어딜 지나가던 이건 내 냄새다. 더샘의 베리베리라는 향이에요. 제발 품절시키지 말아주세요. 여기, 여기를 이렇게 찍어주세요. 위에 굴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좀 팁인데 남은 걸 이렇게 머리를 좀 두드려.
음.
<laughs> 두드리면 아 이거 진짜 꿀팁.
꿀팁.
이거 진짜 지나가잖아? 내 냄새야 이거는.
아, 뭐 머리에서 뭐 냄새.
어.
오.
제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났습니다.
오. 그 참 너무 진한데 이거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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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니, 이거 연지곤지 찍혔어 지금.